제가 지금부터 Flow 팔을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Flow 팔에서 사십팔 볼트 phantom power를 집어넣고 싶다는 거죠. 이때 phantom power를 집어넣으려면요, Flow 팔을 이렇게 들어가고 난 다음에요. Flow 팔에 들어왔으면 이때 여기 채널이 일 번, 이 번이 있는데 저는 일 번에는 에스엠 세븐 비를 넣었고 이 번에는 콘덴서 마이크를 넣었어요. 그럼 이때 이 번을 클릭해요. 이 번을 클릭하면 여기에 콘덴서 마이크이기 때문에 사십팔 볼트가 설정되어 있거든요. 요 사십팔 볼트의 전원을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요걸 꼭 표시하고 난 다음에는 요 마이크의 모양도 있어요. 마이크 모양도 있는데 여기다가 그 이름도 이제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루잇 사사공을 이쪽에다 붙여놨기 때문에 루잇 사사공이라고 쓸게요. 루잇이라고 써도 돼요. 엘씨티 사백사십 모델이니까 이거를 쓸게요. L C T. 그리고서 이제 숫자를 써야 되니까 사사공 이렇게 완료. 자, 그러면은 루잇 사사공이라고 전 이렇게 됐어요. 엘씨티 사사공. 자, 그리고서 여기서는 나머지는 됐죠. Active Change Icon. Change Icon도 뭐 특별히 저긴 없고요. 이게 right니까 right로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. 그리고 나서 요 back으로 하면 요 back으로 들어와져요. 그리고 나서 요게 됐죠. 그 다음에 여기도 에스엠 세븐 비니까 요것도 모양을 모양을 나는 뭐 바꾸고 싶다 그러면 change icon에서 요거는 left 쪽이니까 left 쪽이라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빠져나와도 돼요. 그러면 내 모양이 뭐 left, right 뭐 이렇게 그 정확하게 잡혔죠. 이렇게 그 Flow 팔에서 만약에 컨덴서 마이크를 쓰고 싶으면 사십팔 볼트 전원을 내보내 줘야 돼요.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에스엠 세븐 비에서 사십팔 볼트를 내보낸 이유는 제가 Cloudlifter를 이용해서 그 phantom power를 이용해서 에스엠 세븐 비도 boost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도 사십팔 볼트를 보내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세팅을 해주지 않으면 전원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Flow 팔에서는 꼭 이 설정을 해줘야 합니다. 이상 Flow 팔의 phantom power 설정법이었습니다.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.